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의
아이를 위한 i-mind 팀입니다.
아이에 의한 i-mind 팀. 네, 저는 i-mind 팀의 에이아이 메인 개발을 맡고 있고 백엔드 보조를 담당하고 있는 이상현입니다.
저는 iMind의 팀장 양성훈입니다. 저는 팀에서 이제 기획자, 피엠, 그리고 이제 플러터를 사용한 웹 앱 개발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i-mind 팀의 오승진입니다. 저는 백엔드를 주로 맡고 있고 클라우드 아키텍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i-mind 팀은 팀 결성 당시에 에이아이 기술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를 기획하고 있었는데요. 어, 살펴보니 시장 조사를 통해 성인을 대상으로 한 에이아이 서비스는 많지만 유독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에이아이 서비스는 없더라고요. 마침 코로나 상황 때문에 아동 심리 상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것을 시장 동향 파악을 통해 알아내었고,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서 그런 아동 심리 상담을 어, 도와줄 수 있는 서비스를 기획했습니다. 어, 현재 저희 i-mind 팀과 엠오유 협약 체결을 한 기업의 베타 테스트를 통해 기술 검증을 마치고 간단한 엠브이피 모델을 구현하는 데 성공했고요. 어, 고도화 과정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를 뽑자고 하면은 상생을 뽑을 것 같습니다. 일단 최근의 비즈니스, 특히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비즈니스의 경우 기존의 플레이어를 대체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러할 경우 초기 시장 점유율 차지에 어려움을 겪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부작용 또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시장으로 한 아동심리상담 분야에서도 기존의 상담센터 그리고 상담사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저는 이들을 이런 기존의 플레이어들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상생할 수 있는 사업 모델을 구축하여 시장에서의 수용력을 높였습니다. 이 점이 저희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SW마에스트로에서 진행하는 고도화 과정을 진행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파트너십을 맺어 있는 기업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과도 더 다양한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들어서 다양한 서비스를 런칭할 계획입니다.
저는 해커톤 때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당시에 이제 팀 구성 전이었는데 그때 여러 팀 외에도 다른 분들과 만날 수 있어 좋았고, 또 지금 코로나 상황 때문에 연수센터를 이용해 좀 제약이 있는데 어, 그 당시에 이제 몇 팀만 뽑아서 연수센터에서 작업을 할 수 있었는데 그 기억이 되게 기억에 남아서 어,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저는 다 기억에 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멘토님들과의 멘토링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희 팀이 개- 기획과 개발에 있어서 정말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었는데 어, 기획과 개발 쪽으로 되게 실력 있으신 그런 멘토분들이 저희의 입장에서 정말 같이 고민해 주시고, 저희가 무작정 어떤 답을 제시하기, 제시해 주시기보다는 멘토님들이 저희 스스로 어떤 근거와 생- 그런 논리를 구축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고방식을 알려주는 과정이 되게 저에게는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어, 어, 저희 벌써 수료인가요? 어, 너무 어, 힘들 만큼 너무 재밌었던 시간이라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습니다.
어, 아직 조금 남긴 했지만 사실 체감상으로는 진짜 엊그제가 사월달 같거든요. 근데 어느새 눈 깜깜한 사이에 육 개월이 지나왔는데 어, 지금 현재 집중하면 느껴지지 않지만 이제 육 개월 전 저와 저를 지금 비교를 해보면은 되게 많이 변하는 것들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참 저한테 고생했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저는 어, 다음번에 이런 또 기회가 있으면 또 한 번 더 하고 싶을 만큼 이 수료 기간이 재밌었고요. 어, 더불어 다른 사람들에게도 추천하고 싶은 정도입니다.
저에게 소말한 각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 기존에 이제 학, 학교에서 배웠던 어떤 지식들을 진짜 개발자로서 그리고 서비스 기획자로서 응용해보고 또 몰랐던 부분들을 채워나가는 그런 과정이어서 어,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사람으로서의 각성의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책임감을 가지라는 말을 전해, 전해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과정에서는 개발, 개발도 개발이지만 기획부터 전부 밑바닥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자신의, 자신이 맡은 어떤 업무와 그런 파트에 대해서 책임감 없이 임해, 임하게 되면은 어, 본인에게도 힘들고 팀에게도 힘들기 때문에 그런 분이 이제 들어오셔서 예, 프로젝트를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각오를 하고 들어오라는 말을 하고 싶고요. 어, 왜냐하면 아까 전에 말했듯이 여기 소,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는 팀 결성, 기획, 개발까지 모든 부분이 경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각오하셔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어, 중간에 나가게 되면 남아있는 팀원들에게 피해가 될 수 있으므로 이, 이 점을 특별히 생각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저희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사무국 분들과 멘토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소마 화이팅! i-mind 화이팅! 네, 지금까지 i-mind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